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난초야 놀자 아, 처음으로 촬영을 하게 된 녹제 조현상입니다. 어, 그동안 산행을 많이 하면서 어, 여러 가지 난초와 약초 또 사진들을 여러분께 어, 카페와 밴드를 통해서 제공을 했었는데요. 어, 난초 산행을 하면서 또 재밌는 이야기, 또 산 이야기, 또 야생화 버섯에 관한 이야기, 여러 가지 산에 있는 재밌는 친구들 이야기들을 엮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아, 제가 지금은 처음 촬영이고 또 동영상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아직은 미숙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약초 이름이나 난초 이름들을 아마 자막으로 잘 띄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지금부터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차근차근히 여러분에게 산 이야기, 그리고 난초 이야기, 야생화 이야기, 약초 이야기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잠시 후에 입산하고 나서 여러 가지 신화들이 나와 있는 난초밭을 가서 탐란을 하면서 어, 재밌는 난초가 발견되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접겠습니다.